채소의 중요성에 대해서 더 이상 강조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채소류의 영양학적 평가가 학문적으로 분명합니다. 특히 당뇨, 고지혈증, 암이나 아토피 환자에게는 좋은 치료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생채소를 한꺼번에 먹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 가지 채소즙이 연구되어져 있습니다. 이 채소즙은 언제 먹든 몸에 이롭겠지만 특히 공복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생채소즙에 익숙해지기까지 숙달이 좀 필요한데 채소즙이 익숙해지기 전에는 사과 등을 섞어서 먹으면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진면목을 보여드리는 김진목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좋은 정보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숯불구이는 매우 강력한 발암물질 다환방향족 탄화수소 PAH라고 합니다. 그것과 heterocyclic amine이라고 하는 HCA가 생기는데 둘 다 1군 발암물질입니다. 한국인이 먹는 새끼밥의 암을 부릅니다. 흰밥은 현미를 도정한 것인데 현미의 껍질과 씨눈에 있던 95%의 영양소와 섬유질이 모두 깎여 나가버리기 때문에 흰밥은 현미밥 영양소의 5%밖에 되지 않습니다. 특히 섬유질은 흰밥에는 거의 없어서 장 건강에 해롭습니다. 모든 한국인이 즐겨 먹는 전통 장류는 염분이 너무 많아서 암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발효식품이라서 건강에 좋은 걸로 발표하는 전문가들이 많으신데 그것은 유산균과 콩의 영양 성분들을 볼 때 그렇게 여겨지지만 어쨌든 염분이 많으면 위암은 직접적으로 초래하고 다른 모든 암들도 초래합니다. 채소의 중요성에 대해서 더 이상 강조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채소류의 영양학적 평가가 학문적으로 분명합니다. 생채소를 한꺼번에 먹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 가지 채소즙이 연구되어져 있습니다. 이 채소즙은 언제 먹든 몸에 이롭겠지만 특히 공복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 채소즙에 많은 섬유질은 음식물 속에 있는 지방과 중금속 같은 나쁜 성분을 대변으로 배설시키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섬유질은 곡류의 껍질과 채소나 과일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으로 자기 부피보다 많은 양의 수분을 흡수해서 부드러워지고 부피가 늘어나는 성질이 있습니다. 부드러워져서 식사 속의 콜레스테롤, 중금속 같은 온갖 독소들을 흡착해서 대변으로 배설시키는 작용을 하고 소화되지 않고 부피가 많아지기 때문에 장 내벽을 청소해주고 장내 통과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따라서 노폐물에 의해서 장이 자극받을 시간을 줄여주기 때문에 장의 질병 발생 기회를 줄여줘 대장암을 예방하는 작용도 합니다. 따라서 식사 전에 미리 생채소즙을 먹음으로써 우리 몸속으로 들어올 나쁜 성분에 대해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당뇨, 고지혈증, 암이나 아토피 환자에게는 생채소즙이 좋은 치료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채소에 들어있는 비타민 U, 특히 비타민 A, C, E와 섬유질 등의 효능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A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녹황색 채소는 암을 예방하고 비타민 C는 당뇨병이나 동맥경화, 고혈압, 간염 등의 치료에 유효하다는 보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섬유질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저하시키고 당뇨병, 담석증, 십이지장 궤양, 대장염이나 게실염, 더 나아가서는 대장암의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다는 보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추, 양배추, 시금치, 무, 당근을 섞는데 배추, 양배추, 시금치는 잎채소로 태양의 전기를 받고 자라고 무와 당근은 뿌리채소로 땅의 기운을 받고 자란 채소입니다. 물론 이 5가지 채소가 아니더라도 잎채소 두세 가지와 뿌리채소 두세 가지를 섞어서 합계 150g을 만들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5가지 야채를 사시사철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섭취하기 용이하다 하겠습니다. 5가지 채소를 각각 30g씩 녹즙기로 짜든지 믹서로 갈면 되는데 녹즙기로 짠 경우에는 건더기를 버리는 것이 아니고 즙에 섞어서 죽 형태로 먹어야 합니다. 생채소즙은 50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효소가 파괴되기 때문에 녹즙기로 짜는 것이 가장 좋지만 녹즙기 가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냥 믹스로 갈아도 되는데 고속으로 돌리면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속으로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채소 주스는 성질이 차기 때문에 몸이 냉한 체질의 소음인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생으로 만들기보다 익혀서 갈아 먹는 것을 추천드리고 요로결석이 있는 분들도 시금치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시금치 속의 옥살산이 요로결석을 촉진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옥살산은 수산이라고도 하는데 옥살산과 칼슘이 만나면 응집해서 신장결석을 초래하기 때문에 칼슘이 많은 식품과 함께 먹지 말아야 합니다. 시금치에는 철분 함유량이 높은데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콜라, 커피, 차, 콩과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생채소즙에 익숙해지기까지 숙달이 좀 필요한데 익숙하게 되면 다른 걸 섞지 않아도 되겠지만 채소즙이 익숙해지기 전에는 사과, 레몬, 바나나 등을 섞어서 먹으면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사과, 레몬, 바나나 모두 채소즙과 영양학적으로도 잘 어울리고 맛을 좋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원래 잎채소는 배추, 양배추, 시금치인데 여기에 케일, 파슬리, 샐러리 등을 추가하든지 대체하든지 해도 괜찮고 뿌리채소는 당근과 무인데 우엉, 비트 등을 추가하거나 대체할 수 있고 사과, 레몬, 바나나, 토마토 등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채소나 과일을 추가해도 되고 새콤한 맛을 좋아하시면 레몬, 귤이나 오렌지를 추가하면 되고 단맛을 좋아하시면 바나나를 섞으면 맛도 좋고 부드러워집니다. 샐러리나 파슬리처럼 향이 강한 채소는 익숙해진 뒤에 추가하는 것이 좋겠고 처음 길들이기 할 때 얼음이나 물을 넣고 갈아서 농도를 조절해도 괜찮습니다. 채소는 괜찮지만 과일은 갈면은 흡수가 빨라져서 당뇨 환자에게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일은 그냥 씹어 드시든지 익혀서 드시든지 그런 거는 괜찮지만 갈아서 드시는 거는 추천하지 않는데 채소 주스를 만들 때 익숙해지기 전에 과일을 조금 첨가해도 좋다는 그런 의미이지 과일을 많이 넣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당근에는 아스코르비나제라고 하는 비타민C를 파괴하는 효소가 있어서 채소즙의 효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식초를 뿌리면 아스코르비나제의 활성은 줄일 수 있겠지만 베타카로틴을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익혀서 섞는 것이 좋습니다. 해독 주스 많이들 아시죠? 당근, 토마토, 양배추, 브로콜리를 익히고 사과와 바나나는 생으로 함께 갈아서 마시는 주스입니다. 당근을 익혔죠? 그래서 당근을 살짝 익혀서 함께 섞어도 좋겠습니다.
채소로 만들 수 있는 다른 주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잘 알려져 있는 해독 주스입니다. 브로콜리, 토마토, 당근은 익히고 사과와 바나나를 생으로 함께 섞어서 갈아 마시는데 해독, 피부 건강, 체중 감소, 염증 치유, 신체 및 정신 건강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까주스로 알려져 있는 CCA 주스는 이름 그대로 carrot, 당근이죠. Cabbage, 양배추, 그리고 애플, 그래서 CCA 주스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갈아 마시는 주스인데 손바닥 크기 당근 1개와 작은 양배추 4분의 1개, 작은 사과 2개나 큰 사과 1개를 믹스에 갈아서 마시면 되는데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고 변비 해소에도 좋고 감기 기운이 있거나 피로감이 클 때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때 암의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서 유명한 야채 서프는 당근, 무, 무청, 표고버섯, 우엉을 함께 물에 넣고 푹 끓여서 물을 식혀서 마시는 방법이고, 히포크라테스 서프도 암 치료에 유명한데 토마토, 감자, 마늘, 양파, 셀러리, 파슬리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함께 넣고 약불로 2시간 정도 끓인 뒤 믹스로 갈아 먹는데 한국에서는 고구마를 넣기도 합니다. 한국 사람은 하루 두세 끼의 식사를 하는데 흰밥 대신에 현미밥을 먹는 것만으로 비타민, 미네랄, 식물 영양소, 식이섬유 등 주요 영양소들을 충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현미의 껍질을 벗겨내면, 즉 도정하면 흰쌀이 되는데 흰쌀에는 현미 속 영양소의 5%밖에 없고 껍질에 95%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도정하지 말고 껍질과 씨눈이 살아있는 형태, 즉 현미밥을 드시기 바랍니다. 어금니가 생기는 6세부터 모든 연령의 사람들이 현미밥을 충분히 잘 씹어 먹을 수 있지만 치아가 약한 사람들은 도정을 해서 놓은 현미의 껍질과 씨눈을 모은 미강가루를 밥이나 반찬이나 국에 타거나 뿌려서 먹으면 같은 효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동물성 식품을 멀리하시고 통곡 자연 식물식을 하시고 하루 1시간 정도의 중강도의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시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들이 중요한데, 제 생각에 뭐니 뭐니 해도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마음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